일상의 의미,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새로운 주제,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서 주제 설교를 좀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한 오 주나 육 주 정도로 계획을 하고요. 주제는 이겁니다. 어떻게 살 것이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어떻게 알고 또 그 뜻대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이 질문을 갖고서 성경을 좀 탐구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질문을 던졌을 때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것, 여러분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은 과연 뭔가? 우리는 어떻게 무엇을 선택해야 하는가? 이런 질문이 가장 먼저 떠오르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을 것이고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또 어떻게 발견할 것인가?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이런 질문을 가지면서 살아갈 겁니다. 예컨대 이런 것이죠. 배우자를 어떻게 선택할 것인가? 누가 나의 배우자인가? 누가 하나님이 예비하신 사람인가? 선택의 문제죠. 하나님의 뜻을 찾아야 되는 문제예요. 직장 선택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직장에 가는 것이 좋겠는가? 이 직장이 맞을까? 저 직장이 맞을까? 이런 선택의 문제가 우리 가운데 있죠. 교회 선택도 사실 마찬가지일 수 있습니다. 어떤 교회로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 이런 질문들이 늘 우리를 쫓아다닙니다. 진지한 성도라면 정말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모으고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기 원하는 그런 성도라면 아마 누구든지 이런 질문 앞에서 한 번쯤 고민을 했을 거예요. 좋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은 마음은 참 귀한 거예요. 그런데 이런 좋은 마음, 좋은 의도와는 달리 우리가 이런 마음을 품었을 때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싶다. 이런 마음을 품었을 때 보통은 두려운 마음으로 연결될 때가 굉장히 많아요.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할까 봐 염려하고 걱정하고 두려워하게 된다는 것이죠. 혹 지금 나의 선택이 하나님의 뜻이 아닐까 두려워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쫓지 못하여 복을 놓치고 하나님의 뜻대로 선택하지 못하여 화를 입을까 항상 염려하고 걱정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죠. 이런 마음이 커지면 어떤 방식으로 연결이 되냐면 하나님의 뜻을 직접적으로 알려주는 어떤 사람이나 어떤 단체를 찾아가게 돼요. 예컨대 신비주의, 예컨대 은사주의, 그런 단체나 교회를 쫓게 된다는 것이죠. 아주 옛날이죠. 제가 이십 대 초반 때 제가 활동했던 어떤 단체가 있습니다. 방금 말했던 그런 은사주의, 은사주의 단체였어요. 그 단체를 통해서 제가 베트남에 갔을 때 제 개인적으로 어떤 예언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 분께서 저에게 베트남 선교사가 될 것이다.
뭐 여기까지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베트남 사람과 결혼할 것이다, 이렇게까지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 어떻습니까? 제 아내가 베트남 사람은 아니죠. 그리고 저 역시도 베트남 선교사는 아니에요. 사실 지금도 이런 식의 신앙을 가르치는 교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목사들이 있고 그런 단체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우려가 돼요. 이런 식의 신앙은 크게 두 가지 문제가 있어요. 많은 문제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요약하자면 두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첫째는 사람을 높이게 돼요. 마치 하나님의 뜻을 그 사람 혼자만 알고 있는 것처럼 생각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 예언을 해주는 사람을 대단한 영성가요, 대단한 신앙인으로 우리가 착각을 하게 되고 그 사람에게만 하나님의 뜻이 충만하게 머물러 있다고 우리가 착각을 해서 그 사람을 추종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에게 우리가 묶여버리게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사랑하기보다 두려워하게 만듭니다. 건전하고 경건한 두려움을 말하는 게 아니죠. 말 그대로 하나님 앞에서 두려움, 무서움을 품게 된다는 겁니다. 혹시라도 잘못 선택할까 봐 하는 그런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된다는 것이죠. 결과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로 기쁨으로서 섬기기보다는 혹시라도 잘못된 선택을 할까 봐 두려워서 하나님 앞에 완전히 얽매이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복음으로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는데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노예처럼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선택하며 사는 것인지 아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거보다 더 중요한 질문, 더 본질적인 질문이 있어요. 그게 뭡니까? 이 질문입니다. 우리 일상의 의미가 도대체 뭐냐? 우리는 왜 지금 여기에 있는가? 날마다 우리가 존재하는 그 이유는 무엇인가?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먼저 얻어야 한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말하자면 뭡니까? 하나님을 아는 겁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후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로 천국으로 인도하시지 않고 지금 여기에 남겨놓으신 이유, 그건 뭡니까? 하나님을 우리가 진정으로 알게 하시기 위해, 하나님을 알아가도록 하시기 위해 우리에게 지금 여기를 주신 거예요. 그것이 일상의 의미입니다.
일상의 의미, 우리 삶의 의미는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죠. 이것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배우자 선택, 여러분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결혼을 말하다라는 책처럼 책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배우자를 잘 선택할 수 있을지를 공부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냐면 이 선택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예요. 직장 선택 마찬가지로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일터 제자도와 같은 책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직장을 선택해야 되고 어떻게 일터를 살아가야 될지를 공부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직장 선택을 통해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아가는 거예요. 자녀를 위한 선택도 여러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자녀를 위한 선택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선택을 통해 내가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아가는 거예요. 이것을 알고 이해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해요. 일상의 의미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에 있다는 것을 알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율법적으로 지키지 않게 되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뜻을 기쁨으로 지킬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선택하여 살아갈 때 복을 얻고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났을 때 저주를 입는다는 이 율법적 사고방식에서 벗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런 두려움을 품고 하나님의 뜻을 찾습니까? 혹시 지금 나의 선택이 잘못되어서 하나님의 저주를 받고 있는 것은 아닐까? 혹시 지금 나의 결정이 잘못되어서 하나님으로부터 화를 입고 있는 것이 아닐까? 이런 율법적 선, 이런 율법적 사고방식, 이 율법적 강박으로부터 우리는 벗어나야 돼요. 이 율법적 강박으로부터 벗어나는 방법, 그게 뭡니까? 우리의 모든 선택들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심지어 우리 잘못된 선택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알려주세요. 그것이 우리 일상의 의미입니다. 그것이 우리 삶의 의미예요. 물론 여러분, 하나님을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것은 다음 시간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그 이전에 우리가 반드시 해결하고 넘어가야 되는 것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우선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해요. 그게 본질이에요.
오늘 본문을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전도서 삼 장 일 절부터 팔 절에 보면 이런 말들이 나와요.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다. 버릴 때가 있고 또 거둘 때가 있다. 심을 때가 있고 뽑을 때가 있다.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다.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다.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다. 등등이에요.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그럴 때를 조정해야 된다. 어떤 때가 더 좋다. 이런 뜻이 아니죠. 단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이런저런 때가 존재한다는 거예요. 인생은 한 호흡이 아닙니다. 인생은 한 일직선이 아니에요. 늘 좋지도 않고 늘 나쁘지도 않아요. 좋을 때가 있으면 나쁠 때가 있어요. 기쁠 때가 있으면 슬플 때가 있어요. 인생에는 슬픔과 그리고 기쁨이 공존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교차하면서 찾아오는 것이 인생이에요. 그러므로 그런 사실에 대한 관찰로서 오늘 본문이 있는 것이죠. 그럴 때가 있다. 그런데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이에요. 십 절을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십 절을 같이 한번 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 우리가 살다 보면 어떤 일들이 있습니까? 수고롭게 일해야 되는 순간들이 있어요. 우리가 일하는 그것이 굉장히 무거운 짐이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노고조차도 누가 주셨다는 겁니까? 하나님이 주셨다. 자, 또 십일 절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절 시작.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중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다. 슬플 때가 있습니다. 아플 때가 있습니다. 괴로울 때가 있습니다. 내가 원치 않는 어떤 그런 순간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순간의 의미를 명확하게 포착할 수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죠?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만드셨어요. 슬플 때도, 아플 때도, 괴로울 때도, 무너질 때도, 실패할 때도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만들어가는 순간입니다. 심지어 전도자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그때가 아름답다고 이야기해요. 십삼 절도 여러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시작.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 아주 일상적인 이야기죠. 먹을 때, 마실 때, 낙을 누릴 때. 우리의 일상, 반복되는 일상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게 다 누구로부터 주어진 선물이랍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선물이래요.
십사 절 결론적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덜할 수도 없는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우리 인생에는 이와 같은 수많은 순간들이 있어요. 즐거울 때가 있습니다. 기쁠 때가 있습니다. 성공할 때가 있습니다. 내 마음이 충만할 때가 있습니다. 형통할 때가 있습니다. 반면 그 반대일 때도 있죠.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알게 된답니까? 하나님을 알게 된대요. 하나님을 경외하게 된답니다. 이것이 전도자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일상의 의미예요. 우리는 날마다 일하고 날마다 먹고 또 날마다 쉼을 누립니다. 매일 출근하고 매일 밥 먹을 걱정을 하고 매일 자고 또 매일 쉼을 누려요. 그런데 이 모든 일상 누가 주신 겁니까? 하나님이 주셨어요. 이 모든 일상 누가 조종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조종하고 계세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평범한 일상을 통해 누구를 알아가야 되죠? 하나님을 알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우리의 일상을 통해서 알아야 되는 겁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우리의 모든 일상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에 목적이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선택에 대한 율법적 강박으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죠. 우리는 종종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알고자 지나치게 율법적으로 얽매일 때가 있어요. 그것을, 그것, 그리고 그것을 조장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어요. 예컨대 이런 겁니다. A라는 회사가 있고 B라는 회사가 있어요. 지금 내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돼요. 그런데 내가 A를 선택했습니다. A 회사를 갔는데 가자마자 안 좋은 일들이 벌어져요. 회사에서 인간관계가 꼬입니다. 그 회사에 문제가 발생합니다. 일도 너무 어려워요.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B라는 회사였는데 내가 A를 선택해서 이런 일들이 벌어졌나 보다. 그런 사고방식을 갖게 된다는 것이죠. 율법적 강박이에요. 이와 같은 생각, 이와 같은 율법적 사고방식의 절정은 결혼과도 관련되어 있습니다. 결혼한 배우자와 문제가 생기면 결혼 생활 중에 어떤 사건, 사고가 벌어지게 되면 또 그런 생각을 하는 것이죠. 내가 혹시 하나님이 예비하신 배우자를 놓치고 잘못된 선택을 해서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게 아닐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분, 직장을 선택하는 문제, 결혼을 선택하는 문제, 배우자를 찾는 문제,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그 원리 그리고 그 뜻을 잘 찾아내야 돼요. 성경은 그것에 대해서 충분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것을 경시하지 말아야 하고 중요하게 여기면서 찾아가야 돼요. 그러나 여러분, 다시 말씀을 드리는데 그거보다 더 본질적인 것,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그게 뭡니까? 우리의 모든 일상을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누구신지 깨달아가는 거예요. 그것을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삶을 주셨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우리는 우리의 일상을 통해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고 그것을 통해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얻어가는 겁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 모르면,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이 없으면 하나님의 뜻을 알고도 우리는 그 뜻을 지킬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므로 여러분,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하나님의 뜻 찾기에서 가장 중요하고 본질적인 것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먼저 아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보다 하나님을 아는 게 본질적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하나님을 뜻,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것보다 큽니다. 먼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전도서 저자는 우리 일상의 의미를 하나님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하나님 자신을 아는 것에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럴 때 비로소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자, 여러분, 오늘 지금 말씀드렸던 이 전도서의 본문을 한 사람에게 적용해서 조금 더 우리의 이해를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창세기 십이 장을 한번 찾아보십시오. 창세기 십이 장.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 일 절부터 삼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시니라. 자, 아브라함은 모태신앙이 아니에요. 아브라함은 오히려 우상을 섬기던 가족 가운데 태어났고 자신도 우상을 섬기면서 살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먼저 뭘 말씀하셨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려줬어요. 아브라함을 향한 하나님의 뜻, 그것을 먼저 알려주셨다는 겁니다. 어떤 뜻이었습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보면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는 겁니다. 그게 어디였어요? 가나안 땅이었어요. 뭐가 뭔지 잘 몰랐지만 아브라함은 일단 순종을 했죠. 그래서 가나안 땅으로 갔습니다. 근데 십이 장 십 절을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십 절을 봤더니 기근이 생겨요. 기근이 생기자 아브라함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잘못된 결정을 합니다. 애굽으로 내려가요. 하나님의 뜻이 명백히 있었지만 아브라함의 마음속에는 아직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이 없었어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충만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기근을 보고 애굽으로 내려간 거예요. 불순종을 한 것이죠. 애굽에서 아브라함이 어떤 일을 겪습니까? 아내를 뺏깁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일을 실패한 거예요. 그런데 애굽에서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시죠? 비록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뜻대로 선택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지 않았지만 그곳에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보여주죠. 당대 최강대국이라고 할 수 있는 애굽의 바로 왕을 치셔 애굽의 바로 왕을 치셔서 하나님이 바로보다 더 크다는 것을 보여주세요. 아브라함의 실패 때문에, 아브라함의 불순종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인지를 알게 됐다는 것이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을 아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보다 더 커다란 겁니다. 자, 십육 장으로 여러분 한번 가보십시오. 읽진 않겠습니다. 십육 장에 보면 아브라함 인생의 가장 커다란 실패라고 할 수 있는 사건이 나와요. 그게 뭐냐면 이스마엘을 낳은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십이 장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아브라함을 통해서 자녀를 낳고 민족을 세우실 계획을 갖고 계셨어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어떻습니까? 그 하나님의 뜻을 다 알았지만 그 뜻대로 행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스마엘을 낳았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지 않았지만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행하신 게 뭘까요? 십칠 절, 십팔 장, 아니, 십칠 장, 십팔 장, 십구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친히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보여줘요. 그 사건의 절정이 뭡니까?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킨 사건이죠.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뭘 보여주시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얼마나 거룩하신 분이요, 하나님의 뜻이 얼마나 완전하신 뜻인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비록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일에 실패했지만 그 실패를 통해 아브라함은 뭘 알게 된 겁니까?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게 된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일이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보다 더 큰 겁니다. 더 본질적인 겁니다. 그리고 결국 어떤 사건이 벌어지는지 창세기 이십이 장을 보십시오. 유명한 사건이 벌어지죠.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을 아브라함에게 보이세요. 그게 뭡니까? 아들 이삭을 바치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이번에는 아브라함이 어떻게 합니까? 그 하나님의 뜻에 반응해요. 순종을 해요. 놀랍게도 지금까지 하나님의 뜻 중에 가장 순종하기 어려운 그 뜻에 아브라함이 순종을 한 겁니다. 정말로 아들을 바치려고 했죠. 그 모습을 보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이십이 장 십이 절입니다. 자, 이건 중요하니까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작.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알게 되었다. 너의 마음속에 정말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마음이 심어졌구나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무슨 말입니까? 드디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알게 된 거예요. 드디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 가운데 들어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으로 충만하게 찬 겁니다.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마음을 지배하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게 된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모를 때는 어땠어요? 하나님의 뜻을 알고도 불순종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불순종과 그 실패 속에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려주고 계세요. 그리고 끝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알게 되자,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게 되는 것이죠. 바로 그겁니다, 여러분. 중요한 게 뭐예요? 본질적인 게 뭐예요? 우리 일상 속에 가장 중요한 본질과 가장 중요한 핵심이 여러분 뭡니까? 하나님을 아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위해서 우리 일상을 인도해 가시는 것이죠. 하나님을 알아가도록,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도록, 그래서 우리 마음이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으로 가득 차도록 우리의 일상 가운데 선물을 주시기도 하고 노고를 주시기도 하고 때에 따라 아름답게 창조해 가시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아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 이게 순서예요. 어떤 길이 맞는 길인지 찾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다음 주에 그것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 특별히 청년 시절에는 더욱더 중요하죠. 왜냐하면 청년 시절에는 선택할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이에요. 배우자를 선택해야 되잖아요. 직장을 선택해야 되죠. 집을 사야 되고 차를 사야 되고 또 돈을 써야 되는 그 수많은 문제들도 다 선택의 문제들이에요. 그리고 다 중요합니다. 우리는 이 선택의 문제 속에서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찾아야 될 의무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우리는 올바른 선택을 하도록 애를 써야 돼요. 그런데 그거보다 더 중요하고 본질적인 것, 그게 뭡니까? 하나님을 아는 것이죠. 나를 지으신 하나님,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시는 하나님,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의 일상을 통하여 알아가는 겁니다. 심지어 나의 실패를 들고, 심지어 나의 고통 속에서, 심지어 나의 아픔을 통해 하나님이 누구신지 아는 것. 이것이 일상의 의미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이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이겁니다. 우리의 일상을 하나님의 관점에서 해석하는 훈련이에요. 이것이 오늘 설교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붙들어야 되는 교훈이에요. 우리의 일상을 하나님의 관점에서 해석하는 훈련. 왜 이와 같은 일들이 있는지, 왜 이와 같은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있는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바가 무엇인지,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하나님은 어떠한 분인지, 이것을 훈련해야 돼요. 다시 전도서를 보십시오. 이럴 때가 있고 저럴 때가 있다고 하잖아요. 좋을 때가 있고 나쁠 때가 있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 모든 때를 하나님께서는 가장 커다란 지혜로 가장 선하게 우리에게 적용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고통도 하나님의 선물인 줄로 믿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광야도 하나님의 시간이라는 것을 믿을 수가 있는 것이죠.
고통도 광야도 결국에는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알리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의 섭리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찾고자 한다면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보다 우리의 일상을 하나님 편에서 해석하는 일을 먼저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쁠 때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생각해 보셨습니까? 슬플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선하신 분인지 묵상해 보셨습니까? 성공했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어디에 있었는지 헤아려 보셨습니까? 실패했을 때 하나님의 사랑이 어디까지 미쳤는지 살펴본 적이 있습니까? 넘칠 때도 모자랄 때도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어요. 모든 때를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자신의 지혜와 섭리를 따라 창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일상을 인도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을 자신의 가장 선한 지혜를 갖고 창조해 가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일상을 통해 하나님을 충만하게 알아갈 수가 있어요. 일상의 의미, 하나님을 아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으로 충만하게 채우는 겁니다. 그럴 때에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것을 잊지 마십시오. 이것이 본질입니다. 하나님께서 때에 따라 아름답게 우리의 시간을 창조해 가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